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재고맨입니다. 오늘도 뭐 하는 일 하러 가야죠. 기존 거래 업체가 지금 물건이 두 군데 나눠져 있는데 이쪽은 영상 찍는 걸 좀 꺼려 하셔서 영상은 좀 못 찍을 것 같고, 이후에 시장 쪽으로 나가서 매입하고 견적 드리고 순차적으로 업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업무 볼 곳으로 출발하도록 할게요. 아, 네, 이제 파주 들어왔습니다. 여기 이제 물건 지금 들어온 거 하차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, 야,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40 몇 개 박스를, 팔레트를 내려야 되는데 최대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차가 연달아서 계속 들어오네요. 첫 번째 차는 다 하차했고요. 네, 두 번째 차 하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한참 하차해서 여기랑 여기까지 여기 넣어놨습니다. 마지막 저 셋, 넷, 다, 여, 일곱 팔레트 저거만 하차하면 됩니다. 아, 이제 하차 작업은 이제 다 끝냈습니다. 이거는 수출 나갈 물건들이어 가지고 그럼 식사하러 이동할게요. 아, 네, 이제 식사를 좀 하러 왔습니다. 아, 여기 중국집 가서 간단하게 좀 식사 좀 할게요. 아, 네, 이제 간단히 식사했고 창고로 다시 왔습니다. 지금 여기 몽골 바이어 사장님께서 오신다고 해서 미팅하고 나서 파주 쪽에 방문을 드릴 예정입니다. 속옷이 뭐 좀 나온 게 있어서요. 우선은 요거 미팅부터 끝내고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하도록 할게요. 네, 요거 이제 상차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그 오전에 들어왔던 거 요거는 지금 이제 출고 작업을 했습니다. 거래처에 보내는 상태여서 요건 출고할 거고, 지금 몽골 바이어님 오셔서 이제 물건 보고 계십니다. 아, 네, 이제 몽골 사장님도 물건 다 확인하셨고요. 사모님하고 같이 하시는 거여서 사모님하고 상의한 다음에 연락 주시기로 했습니다. 아, 네, 그 파주 쪽 견적은 그 이사님이 견적주로 가셨고, 저는 사무실로 이제 복귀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들어가서 내부 회의도 좀 하고 뭐 여러 업무 처리할 게 있는데 그 뭐 영상 찍기 애매하니까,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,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.